하나님은 범죄한 유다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70년 동안 느부갓네살을 섬겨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택하신 백성이지만 그들의 불순종에 대해 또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것에 대해 징계로서 그들이 포로 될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게 하신 것이죠. 이것을 증거할 수밖에 없는 예레미야도 간절히 원하는 바죠. 유다가 멸망하지 않는 것, 동족이 고통당하지 않는 것, 너무나 간절히 바라는 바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포로될 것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그 예레미야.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어떻습니까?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을 것이다. 성전으로, 아까 바벨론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그들이 가져갔던 성전의 기물들도 곧 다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거짓 선지자들, 그러니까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 왕을 섬기면 살게 된다 라고 눈물 흘리며 증거하고 호소하고 있는 거죠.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이고 재앙이 아니다. 택한 백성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비록 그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긴 하지만 그것이 결국 유다에게는 평안이고 또 그들에게 미래와 희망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다시금 예레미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문제가 우리에게는 힘듦이고 아픔일 수 있죠. 해결되지 아니하는 것들로 인해서. 그러나 그 문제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고 기회라는 거죠. 하나님의 어떠한 말씀에든지 택함받은 백성은 오직 순종만을 보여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의 자세예요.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선을 이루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심의 능력을 왜 경험하지 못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것에 원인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이라고 하신 그 말씀에 대해서도 그대로 순종하면 되는 거죠. 그렇게 순종하고 나아가는 자들을 이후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3절에 보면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셔요. 아니, 포로로 잡혀가야지 돌아오잖아요. 아니, 포로로 잡혀가야 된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잡혀가야지. 하나님은 고치시고 싸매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럼 아파야지 고치시죠. 깨져야지 싸매시죠. 아니, 아프지도 않고 깨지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은 고치시고 싸매신 분이시다. 포로로 잡혀가야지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시잖아요. 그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자들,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야 돼요. 하나님 뜻에 따라서. 그러나 포로로 잡혀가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지만 또 포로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정하신 70년의 기한이 차면 그렇게 다시 그들을 돌보셔서 돌아오게 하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예레미야에게 주시면서 책에 기록하라 라고 오늘 2절에 분명히 말씀해요. 자자손손 대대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또 왜 유다가 멸망해서 포로로 잡혀갔고 또 포로에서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셨는지를 구구절절 기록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단순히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해서 남겨두기 위함이 절대 아닙니다. 옛날 옛날 이야기 들려주기 위해서요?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했을 때에 어떤 결과가 주어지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저들을 사랑하는지를 깨닫도록 자손 대대로 오늘 우리가 경험한 그 하나님을 우리 자녀들에게 또 그 자녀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이 징계하셨는지 우리 자녀들에게 반면교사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를 주셨는지 교훈으로 가르쳐주기 위해서 기록하라고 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신앙은 지금 내 모습이에요. 미안하지만. 지금 내 모습이 어떠한가가 우리 자녀들에게 또 그 다음 세대에게 드러나 보이는 것이지, 미안하지만 우리가 좀 제대로 못하면서 자식들에게 제대로 가르치려고 하고 바르게 해라라고 이야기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그게 잘 안 돼요. 아이들도. 이야기하잖아요. 좋은 본 받기는 진짜 어렵다니까요. 좋은 본 받기는. 나쁜 본은 안 가르쳐도 잘해요. 거짓말 안 가르쳐도 잘하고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욕설 안 가르쳐도 잘해요. 쬐깐한 애들도 뭐만 에이씨. 영어를 어렸을 때부터 안 배워도 잘해. 에이씨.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나쁜 본 받기는 너무너무 쉬워요. 유다가 이렇게 멸망한 거 기록하라. 돌아오게 하실 거 기록하라. 이것은 자자손손 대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과 순종하지 아니했을 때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분명하게 기록을 해서 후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하게 성취되었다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기록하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것, 그리고 또 포로에서 돌아오게 되는 것. 그런데 이 예언의 시점을 생각을 해보면 아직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포로로 잡혀가지 아니한 때거든요. 그러니까 유다가 완전히 멸망하지 않은 때예요. 성전의 기물들이 빼앗겨져 가고 또 고관들이 사로잡혀 가기도 했어요. 그러나 아직 시드기야가 남유다를 통치하고 있는 그때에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게 해요. 시점이 안 맞잖아요. 아예 다 포로로 잡혀가 버렸으면 포로로 돌아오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맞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포로에서 귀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선포하게 하신 거죠. 멸망하기 전에 멸망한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언한 것. 그러니 사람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지금도 먹고 마시고 흥청망청 살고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멸망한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 그것도 듣기 싫죠, 당연히. 그런데 멸망했다 다시 돌아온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들리겠습니까? 그 이야기가 좋게 들리겠냐고요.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은 거죠. 멸망할 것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에게 포로에서 돌아오게 된다. 이것은 복음도 아니에요. 기쁜 소식도 아니라고요. 축복도 아니에요. 오히려 저주처럼 들리지 않을까요? 앞으로 잘 될 것이다. 온전히 지금 그렇게 잘 되지 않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잘하고 있지 않는데 앞으로 잘 될 것이다. 그들에게는 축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그 심정을 우리가 조금만 헤아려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를 향한 이 메시지, 그 멸망의 날, 포로의 때가 오늘 5절에 보면 어떻게 표현되어 있습니까? 그날은 두려우며 평안함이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두려움. 공포와 떨림의 날이 되고 사람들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 중에 있을 것이며 모든 얼굴이 창백해질 것이고 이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로 그 어느 때보다 큰 고난의 시기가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해요. 사람들은 전혀 멸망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있는데 그날은 이런 엄청난 재앙의 날이 될 것이다 라고 멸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런 멸망의 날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것이다. 유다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리며 포박을 끊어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길 것이다. 유다는 지금까지 자기들은 이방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겼으면서 나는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이런 두렵고 고통의 날을 선포할 뿐만 아니라 그 이방인을 섬겼던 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될 것이다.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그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태평과 안락, 평안함을 누리게 하시며 친히 함께 하셔서 구원해 주시고 오히려 유다를 괴롭혔던 이방을 하나님은 멸망시키실 것이다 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 대한 원론적인 뜻이에요. 원론적인 뜻. 구원하시고 평강을 누리게 하시고 또 구원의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유다를 괴롭혔던 이방들을 멸망시킨다. 이것은 원론적이라고요. 근데 왜 원론적입니까? 유다가 그렇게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들을 살지 못하면 이러한 원론적인 것이, 이방인들의 괴롭힘을 당하는 것이 더 자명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택함받은 백성이 백성답게 살지 못하면, 자식이 자식답게 하지 아니하면 부모는 반드시 징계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징계하기 이전에 경고하시는 거예요. 징계하기 이전에. 매를 들기 이전에. 여러분 자식들이 한 번 잘못하면 그냥 몽둥이로 후려쳐버립니까? 아니잖아요. 야, 너 하지 마. 그렇게 하면 아빠한테 혼난다. 하지 마. 경고해요. 그런데도 또 안 듣고 지 고집대로 해요. 그러면 또다시 경고하잖아요. 또다시 경고해요. 하나님 계속 선지자들을 보내셨어요. 보내시고 보내시고 보내셔서 야, 너희들 그렇게 하면 안 돼. 돌이켜야 돼. 회개해야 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 그런데 안 들어요. 오히려 선지자들을 죽여버리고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이방신을 섬기듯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행태들을 보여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그들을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 기준에 따라 징계하시는 거예요. 11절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것은 원론적입니다. 맞아요. 그런데 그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는 지금 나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 뜻을 거스르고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있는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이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게 돼요. 불순종한 자들에게는 징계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 징계를 통해 반드시 회복시켜서 하나님 나라 백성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또다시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차 이야기하지만 지금이 구원받을 날이고 하나님의 은혜의 때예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지금이 회개해야 될 때예요. 회개해야 될 때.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어떻게 구원의 은혜를 누립니까? 어떻게 회복을 누릴 수 있어요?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유다가 돌아오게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반드시 돌아오게 하셔요. 때가 차면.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회개하고 또 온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자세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 교훈입니다. 오늘 우리의 태도가 내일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양육의 방법을 결정한다.
오늘 지금 나의 태도가 내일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양육의 방법을 결정해요. 매를 들 것인지 아니면 더 평탄한 길로 인도할 것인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두 번째, 하나님 말씀은 기록되어 보존되어야 하고 그것이 오늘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는 오늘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반면교사로 삼든지 교훈으로 삼든지. 그래서 늘 말씀을 읽고 또 깊이 묵상하셔야지 돼요. 생각을 하셔야지만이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돌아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셔서 평안과 안락을 누리게 하신다. 징계도 하나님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기회 주어졌을 때 회개하고 지금 기회 주어졌을 때 생명이 있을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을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겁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영원한 생명의 은혜 이 땅에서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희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선하심에 감사하시고 지금 내가 어떤 태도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온전한 예배자로 나가고 있는지, 아니면 흉내만 내고 있는지, 세상에 물들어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되돌아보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 오늘 한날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